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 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
이 땅과 만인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
이 전투는 승리할 거예요.
여기가 급속이군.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주군께서 너희에게 거는 기대가 크더군.
주라디오 죽도록 달릴 시간이다.
최선을 다해라.
<laughs> 주군께서는 사소한 실수로 책잡지 아니하시니 너무 긴장하지 말고 임하게.
이 땅과 만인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
직접 후회를 새겨주지.
정리하겠습니다. 흠, 불결한 것.
휘말리기 싫으면 비켜!
직접
요즘 고민거리는 없어?
갈까?
혹시라도 일하는데 힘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나와 상담해줘.
집속불, 뇌파 충전.
야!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모든 무상무정 시선해봐야 부질없다 해도 기꺼이 저 풍진 세상으로.
주라디어, 죽도록 달릴 시간이다.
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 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
이 땅과 만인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
편히 쉬시게.
가둘 수 없다면 직접 후회를 새겨주지.
이 마지막 돌격에 성패가 달렸네!
저, 서도록 할까?
열세에 부딪혔으나 결국 승리의 서사가 우리의 손에 의해 쓰일 것이니!
목을 내놓고 있도록.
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주라디아, 죽도록 달릴 시간이다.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집숙불, 뇌파 충전.
가엾고 슬픈 얼굴이고 그저 애도를 표할 수밖에.
시원하네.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방금의 움직임, 두말할 것 없이 백 점 만점입니다, 아가씨.
이런 것쯤이야. 눈 감고도 해.
표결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가씨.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든 성과를 내야 해. 그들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확실한 성과를.
먼지를 떨어내줘.
파묻혀 잠들어라.
완벽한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가씨. 이 정도의 성과라면 사 대 가문의 자제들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좋은 수업 덕분이지. 배운 게
한 자루는 죽어 떠난 자에 대한 축하를, 한 자루.